음. 오늘은 이렇게 셔츠에 니트 조끼 입었습니다. 오늘은 감천문화마을에 갔다가 깡통시장이랑 무슨 또 근처 시장 어디 갔다가 저녁에 더베이 백일에 더 그랜드 카페라는 식당을 예약했어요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놀아볼게요. 와이라노. 귀엽다. 지금 점심시간이 좀 안 되는데 사람이 적어요. 아, 오랜만이다. 어, 바로. 아. 이게 감천문화마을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. 고이 때 생각나요. 여기서 막 애들이랑 어디 가지? 어디 가지? 그러고 <laughs> 우비 입고 다 같이. 근데 지금 와, 사람이 일도 없어. 너무 좋아. 근데 지금 코로나인지 아니면 오늘 뭐 다 정기 휴일인지 가게가 다 문을 닫았어요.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저 바다 끝도 보여요. 섬도 보이고 지금. 아, 아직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데 너무 화창하다. 여기 그때 예전에 애들이랑 여기서 막 사진 찍었던 것 같은데? 여기 맞는 것 같은데? 저, 저, 저거, 저 간판. 어린 왕자. 이쁘다. 헉, 여기 포토존인가 봐요. 여기서 또 사진 찍어줘야죠. 아, 어, 어떡해. 날씨가 진짜 다 했다.
여기 너무 이쁘죠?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핸드폰 세 번은 날려먹은 것 같아요. 케이스 깨졌어. 여기 수학여행 때 와서 애들이랑 반지 맞췄던 곳이에요. 추억이다. 칠천 원씩이죠?
네, 맞아요.
네.
이만 팔천 원이에요.
네. 안녕히 계세요. 그 막 알록달록한 계단들 있는 골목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저 여기 길을 몰라요. 형아! 치즈냥, 치즈냥, 어떡해. 형아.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왔어요. 어떻게 찍어야 되지? 부평 깡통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이거 먹으러 여기 왔어요. 이간의 떡볶이. 떡튀 세트 하나 주세요. 잠시만요. 네.
나같이 튀김 두 개 골라보시겠어요?
김말이랑 고구마 해주세요.
김하고 고구마 이거 어떻게 하나?
감사합니다. 꽃분이네 왔어요.
여기가 비프거리라는데 비둘기거리예요. 비둘기거리. 에뚜알 소품샵.
얘 좀 묵직하다. 소리 안 나겠다.
귀여워. 여기는 소품샵 캔디플로스예요. 광안리 안녕. 나중에 또 올게.
지금 숙소에 다시 돌아왔고요. 어, 청소 부탁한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그 문 앞에 청소해달라는 그 자석 그런 거 붙이면 알아서 청소를 해주세요. 지금 제가 누워서 좀 구겨졌는데 침대도 완전 다시 말끔하게 정돈해주시고 어메니티도 한 세트 더 놔주셨어요. 아, 오늘은 늦게 자야겠다. 이, 오늘은 이 호텔을 더 누려볼 거예요. 이거 어제 산 옵스 베이커리 대왕 슈크림 이거 얼려놨거든요, 냉동실에. 이게 원래 막 슈크림이 안에 크림이 흐르는데 제가 얼려놔가지고 딱딱해요, 지금. 진짜 미쳤다, 미쳤다. <gasps> 너무 이뻐. 어떡해, 너무 이뻐요. 와, 진짜 너무 이뻐요. 딱 나오니까 해가 지고 있는 시간이어가지고 아, 너무 이쁘다, 진짜. 아, 너무 이뻐. 이렇게 더베이에서 그냥 그대로 앞에 있는 공원으로 들어와서 쭉 걸으면은 해운대가 나와요. 와, 지금 미쳤다, 진짜. 아, 정말 정말 어둡고 저기가 진짜 이뻐요. 한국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무슨, 무슨 대만? 대만 그런데 야경 보는 것 같아요. 정말 바다에 아무것도 없어요. 해운대는 정말 어두워요. 대신 그만큼 야경이 더 이쁘게 보여서 더베이에 왔어요. 일단 구경 좀 하다가 밥을 먹으러 들어갈게요. 이거 먹을 거예요. 시금치 피타 브레드. 원래 혼자서는 창가 자리가 안 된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 됐대요. 근데 진짜 더베이 혼밥은 너무 부담스럽네요. 스프라이트 사천 원. 시금치 피타 브레드는 남으면 포장이 안 된다 해서 그냥 동백 피자로 시켰어요. 음, 맛있어요. 치즈가 맛있는 게 느껴져요. 치즈 맛이 다르고 식감도 다르고. 이것도 예쁘다. 어, 너무 추워요. 어, 너무 추워. 와. 이제 추워서 집 들어가려고요. 아니, 숙소 들어가려고요. 별거 없네. <laughs> 이제 짐 정리도 다 했고 냉장고에 있는 빵들만 챙기고 체크아웃 하고 싶을 때 가면 돼요. 열한 시 전에. 근데 지금 배고파서 빨리 나가서 낙곱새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침실도 안녕. 안녕. 빵이 많았나? 아, 빵 무게가 무슨. 안녕. 안녕. 와, 너무 춥다, 진짜. 아, 너무 춥다. 낙곱새를 먹으러 개미집 국제시장 직영점? 본점? 거기로 가고 있어요. 개미집에 왔어요. 그 낙곱새 두 개 주시는데 밥은 일단 한 공기만 주세요.
예. 예, 예, 드시고 모자라면 더 달라 했 예.
모자라면 또 하나 먹을게요.
사이다하고 콜라인데 서비스 하나 드릴게.
어, 사이다로 주세요.
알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맛있겠다. 콩나물, 부추, 김가루, 이거 낙곱새를 밥에다 비벼 먹는 거래요. 끓는데 열어도 되나?
음. 음. 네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응, 네. 너무 맛있어요. 지금 밥을 다 먹고 해운대로 가고 있어요. 와, 반짝거리는 거 이쁘다. 날씨가 정말 구름 한 점이 없어요. 아, 아, 여기 단체 사진 찍었던 데예요. 찍어야지. 지금 부산역 가기 전에 이렇게 짐도 다시 찾아왔고 그냥 앉아서 바다 보고 있었어요. 이제 진짜 집으로 갈 시간. 저는 장거리 전용 이 호차를 타야 하고요. 진짜 안녕. 진짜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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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진짜 타요.
신경주, 동대구, 대전, 천안아산, 지제, 동탄역을 거쳐 수서역까지 가는 에스알티 삼백오십사 열차입니다. 승객 여러분께서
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부산역을 십육 시 삼십오 분에 출발한 수서행 에스알티 박피남과 함께 승객 여러분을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.